삼, 이, 일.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씨, 쟤 트레 할 줄 알았으면 안 했지. 젠장. 뻥.
아, 이런 싸가지 없는 돈.
그러니까 싸가지 없는 수미 자식. 씨. 어, 레킹 나이스. 어야, 어, 필인데 키리코?
나이스인데? 쟤 뭐야?
내가 유인했어.
좀 내가 먹을게.
오케이.
멜스필. 아, 못 잡겠는데? 어, 잡았다.
메이컷?
나이스. 라인.
어, 라인?
쉣.
라인 잡죠? 한조부터 잡아버려.
아, 얘네 왜 안 나와?
어, 피찬다.
어허, 할 게 없는디?
힘 조절 좀 할까?
좀 와, 오게 좀 해봐라, 씨.
어, 오케이, 오케이.
확인.
뭐야, 이거 벽.
너무 용감하시단 생각이 혹시 들지 않으시는지.
아니야, 아니야. 나, 나는 그런 거 없어.
아, 야타 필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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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비웠다.
봤는데?
우, 윽, 액, 윽, 액.
와, 메이, 메이, 메이. 아!
아.
와, 이거 느려지는 거 개오바다. 좀 같이 가. 개느리네.
어, 어, 빠대할 사람 한 명 더 구했다.
뭐, 어떡해. 뒤에 탈래?
누구?
아, 너희 모르는 애긴 한데. 어? 뭐야, 그룹 했네 벌써.
어, 겁나 아파.
어, 그래, 버림받았다.
어, 잔다.
라인 잡을만한데?
아, 아나 필이야. 저 뒤에, 뒤에 애들 잡아야 돼, 뒤에 애들. 한조 컷, 한조 컷. 아나 필. 아.
나 데려가.
어, 뭐야 이거.
어, 라인.
어어.
<laughs>
이 벽은 넣었다, 다 넣었다, 다 넣었다, 다 넣었다.
나이스.
나이스 수미.
나이스.
아나 필이야. 컷 나이스. 뭐 있는데?
키리코 빠질 듯? 순보로?
어. <laughs> 떨어지.
뭐야?
<laughs> 빠졌다. 밑으로 빠졌다.
깜짝이야. <laughs>
어라?
아, 비트 못 받았다 씨.
아, 갈렸어.
아! <laughs>
어디 가노?
아유 씨.
쟤네도 간다.
막턴.
쟤네 일단 라인 없어.
바로 바로고 바로고.
자식이.
바로 가면 됨.
아, 나 필이야. 까비.
한조, 한조 반. 한조 원.
어, 개 아파.
거점 밟아야 됨.
총갈.
와.
어, 라인 힐 밴.
오빠도 힐 밴.
오, 다행이다. 일단 나오는데?
나이스 이겼다.
아, 해. 와우.
나이스.
점수 일 대 영.
비코스키 놈들 기억나나? 삼백 미터 거리에서 네가 한 발만으로 두 놈을 쓰러뜨렸지. 아름다웠어.
미의 기준이 참 독특해. 오, 사, 삼, 이, 일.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라인 밀어놨다.
나이스.
화면 없다.
라인 또 밀어놨어.
<laughs> 나이스.
한조 여기 있는데?
거점 내가 먹을게. 나가.
아, 아. 힐 들어가서 못 잡았다.
정면 바스?
바스티. 반피.
정면 바스 있다? 메르시랑?
왜, 왜, 왜 불꽃이 튀냐?
잡을만한데?
아, 이거.
거점 내가 갈게.
맥크리 혼자.
라인자. 아, 그랬구나.
깼어.
메르시, 메르시.
메르시 힐 밴.
어? 그럼 난 뒤로 돌아버려. 메르시. 이속. 바스 잡자. 나이스.
아이고.
이속.
오, 쉣.
아, 이게 안 끊겨?
이게 다 녹아, 씨.
어, 사냥꾼 죽었는데? 이속. 맥크리 잡아버려. 나이스.
알았어.
수마! 비트!
어, 제자 잡아, 제자 잡아, 제자 잡아.
메르시 필이다. 아, 나이스.
아, 얘 메르시한테 지금.
<laughs> 어.